이제 본격적으로 음주 과다로 생기는 병에 대한 치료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료 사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박사님?
네. 두드러기가 나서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술에 의해서 두드러기가 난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많지가 않습니다. 한 번은 사십 대 중반의 여성인데 두드러기가 너무 심해서 고통스럽다고 찾아왔습니다. 긁으면 뻘, 빨간 줄이 아주 그냥 너무 험악하게 나서 고통스럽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치료를 해도 육 개월간 치료를 했는데 도대체 치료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특징적인 것은 자기가 술을 마시는데 술을 마신 후에는 두드러기가 반드시 그 다음날 난다고 했고 더욱 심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독을 풀어주는 갈화해성탕이라는 그러한 약을 썼는데 두드러기가 치료된 것입니다. 그렇게 고통받고 이러한 저러한 치료를 해도 치료가 되지 않던 여성이 얼굴이 뽀얗게 이뻐져 가지고 왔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몸에서 주독이 빠져나갔고 갈화해성탕이라는 것은 피부 호흡을 시키는 약이기 때문에 두드러기도 낫고 얼굴 색깔도 좋아지면서 전신적인 건강같이, 건강도 같이 좋아진 것입니다. 환자 하는 말이 기적처럼 두드러기가 치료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혹시 두드러기가 나는데 술 마신 후에 두드러기가 더 난다고 다른 데 가서 얘기했느냐 그랬더니 그 말은 쏙 빼놨대요. 그러니까 치료될 수가 없죠. 치료할 수가 없죠. 왜? 두드러기의 원인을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러나 제가 물어봤죠. 왜? 요즘 사람들이 술을 많이 마시니까 혹시 술을 마신 뒤에 더 심하지 않느냐? 그랬더니 그렇대요. 그래서 주독을 푸는 갈화해성탕을 썼더니 좋아졌던 것입니다.
술 때문에 피부 두드러기가 나기도 하는군요.